어서오세요. 당신의 무지개가 떴습니다. 타로 칠 무지개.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합니다. 새롭게 시작하기 전 오래된 것들을 마저 버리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합시다. 버려야 비로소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지 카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카드에선 모험 카드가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당신의 과거 모습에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내 선택이 아닌 주변 타인을 통해 강압적으로 선택되어진 삶을 살아왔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 뜻과는 무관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은 무시되어진 채 이끌려진 방식의 삶을 살다 보니 스스로 결정하는 법을 놓아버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차피 내 의견을 피력해 봐야 안 될 텐데 무기력한 상태로 내 인생인데도 불구하고 방관하고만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당신이 버려야지만 잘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당신은 행복한가요? 아무리 여유로운 삶을 살아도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면 다 가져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남이 주어지는 삶이 아닌 스스로가 원해서 가져보는 삶을 살아보는 것이 실패를 하더라도 그 안에서 다시 수정하고 또 도전해 보면서 스스로의 성취를 이뤄서야 진정한 내 거가 되고 그 만족감과 뿌듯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그래야지만 스스로 사는 방식을, 그것도 나에게 맞는 맞춤 방법을 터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원망도 너 때문이라는 생각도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똑똑한 것과 지혜로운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인생을 책으로 배우는 것이 아닌 경험으로 배워보심이 살아가는 지혜가 쌓이게 되고 그것이 쌓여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선택으로 당신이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보다도 결단력이 빠르고 바로 움직이는 성향을 지녔습니다. 빠른 결단력과 행동으로 그때그때 수정도 빠르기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 나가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 더 이상 타인의 눈치를 보지 말고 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원하는 인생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키워드 카드에서 보여지듯이 당신의 타고난 성향은 모험심이 강하고 성취욕 또한 강한 개척하는 자입니다. 당신은 끈기 또한 있어서 한번 하고자 마음먹으면 어떻게 해서든 이루고 마는 성향의 소유자입니다. 당신의 모습이 지금 그러하지 않다면 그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예전과 달리 수명이 길어져 백 세의 삶을 산다고 하지요. 오랫동안의 긴 삶 속에서 언제까지 주변의 틀에 맞춰 무기력하고 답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언젠가는 후회하거나 또는 견디지 못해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더 늦어집니다. 이 기나긴 삶 속에 당신이 행복해지는 방향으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행복이 그리 멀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중에 보상받지 마시고 미루지 마세요. 매 순간이 즐거운 것이 행복입니다. 당신의 행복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제 그만 꿈만 꾸지 마시고 현실에서 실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당신은 충분히 능력 있고 진취적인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꿈 많고 원하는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도장 깨기 하듯이 당신은 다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하나 이뤄 가시면서 매일매일이 행복하다 느끼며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번 카드 리딩 시작합니다. 새롭게 시작하기 전 오래된 것들을 마저 버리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합시다. 버려야 비로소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지 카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카드는 큰 그림입니다. 조화 완벽 카드이기도 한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 꼭 성공해야 된다는 강박, 이루지 못하면 안 된다는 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고 쉼이 주어져 있어도 마음 편히 쉬지 못하고 또 무언가를 준비하고 실행합니다. 그로 인해 당신은 지쳐만 갑니다. 진정으로 마음 편히 쉬었던 적이 있나요? 몸은 쉬어도 머릿속은 다음 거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남들이 보면 워커홀릭이라 하지만 이는 당신의 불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남들 보기에는 괜찮을 삶일지라도 스스로 만족한 적 없고 아직 이루지 못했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때와 시가 있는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아는 당신입니다. 이제 그만 스스로를 볶지 마시고 내려놓으세요. 당신이 이 강박을 버리고 나면 무엇을 얻게 될지 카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보다도 예민한 사람입니다. 그것은 쉼이 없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입니다. 그리고 방전이 쉽게 됩니다. 쉬 지치는 체질인 것 같은데요. 몸도 마음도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타인에 관해선 관대하더라도 나에게는 누구보다도 혹독합니다. 무언가 하려 하지 마세요. 우선 다 멈추세요. 그리고 꼭 필요한 건지 다시 생각하셔야 합니다. 몸이 피곤하면 안 해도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우선입니다. 당신 몸 건강, 마음 건강이 먼저입니다. 꼭 챙기셔야 해요. 그리고 나면 당신의 원래 페이스를 찾을 것입니다. 쉬는데도 다 이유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키워드 카드에서처럼 크게 보라고 합니다. 당장의 이익만 쫓으면 정말 원하는 걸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심호흡을 크게 하시고 천천히, 천천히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급함을 버림으로 인해서 당신의 냉철함, 올바른 판단, 당신의 장점이었던 지구력까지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현명한 당신의 모습을 다시 찾으셔야 합니다. 지금의 흐름은 맞게 가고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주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했던 것 뿐입니다. 그때까지 지치면 곤란합니다. 장기전이기 때문입니다. 멀리 내다보세요. 결국은 이루게 될 것입니다. 결코 늦지 않았을 것이니 천천히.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믿으세요.
항상 그렇듯 꼭 이룰 것입니다. 단지 이번 미션은 큰 것이기 때문에, 오랜 숙원이었기 때문에 잠긴 플랜으로 가는 것 뿐입니다. 닥달하면 지쳐서 포기할 수 있으니 내 삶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세상이 당신이 원하는 걸 이뤄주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합니다. 새롭게 시작하기 전 오래된 것들을 마저 버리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버려야 비로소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지 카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카드는 낡은 것을 말끔히 없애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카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권위적이고 관념적인 오래된 토속적인 것들을 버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오래된 낡은 습관을, 고정관념을, 예전 방식을 그만 고수하라 합니다. 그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더 나아갈 수 있는데 못 나아가고 있다고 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방식이 통해 왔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 방식들이 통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같은 방식은 이제 당신을 더 발전할 수 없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고수해오던 방식들을 버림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무엇인지 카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카드에서는 경험을 중요시합니다. 한 가지에 고정되어 멈춰버린 것이 아닌 여러 경험을 통해서 다양성을, 그로 인해 업그레이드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당신이 고정관념을 버림으로써 얻게 되는 것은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작, 다양함에서 얻게 되는 폭넓은 지혜, 그리고 활기참. 처음으로 돌아가 몸소 부딪히고 직접 움직이면서 삶의 활력을 찾는다 합니다.
다시 젊어짐을 느끼겠는데요. 권위적이고 지시하는 지키기 급급한 앞으로 더 나아가지 못하는 꼰대의 느낌이었다면 사회 초년생의 시작은 부족할 수 있지만 열정과 실행력은 최고인, 그래서 세상 무서울 것 없는 모습으로, 그렇지만 진짜 사회 초년생과는 다르게 그동안 쌓아온 연륜이 있기에 현명함 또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 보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상급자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 중에 창업을 시작하시면서 새롭게 처음부터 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어 보이는데요. 혹은 그럴 예정이시라면 생각만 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기를 응원합니다. 당신 삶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것임을 알았음 합니다. 또는 다른 분야에 도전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껏 잘 해왔겠지만 지금 방식을 바꿔야 하는 데는 당신이 한 챕터를 끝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제는 다른 챕터도 넘어가는 시기이므로 어차피 시간의 흐름은 변함으로 어쩔 수 없이 변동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왕 하는 거 어거지로 떠넘겨 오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당신의 삶의 주인으로서 방향의 키를 잡고 움직이시라고 카드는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합니다. 새롭게 시작하기 전 오래된 것들을 마저 버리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버려야 비로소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지 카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카드는 희망과 행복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버리고 희망과 행복으로 살아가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경쟁사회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찌 보면 그것이 당연하다 생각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안에서도 나의 길을 잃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당신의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소속된 곳에서만 바라본다면 서로 이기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워야만 합니다. 그곳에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경쟁을 카드는 놓으라 말합니다. 이건 당신이 바라던 행복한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 치열한 경쟁을 벌임으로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내 희생이, 내 노력이, 이 경쟁 속에 피폐해지는 내 모습이 당연한 것이라고 스스로 세뇌하지 마세요. 분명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안 해도 되는 고통을 감내하지 마세요. 당신이 치열히 사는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목적을 잃어버리고 상황에 급급했던 것은 아닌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의 방법이 이것뿐이었는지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 마음이 변한 것이 아니라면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 꿈꾸던 때로 돌아가 그때 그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세요. 그럼 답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내 경쟁이 무의미함을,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생각의 방향을 바꿈으로 인해 당신은 이 경쟁 속에서 나와 우위에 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평정심을 찾아 옳고 그름을 잘 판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떤 방식이 나와 잘 맞는지, 어떻게 가야 행복한지, 그로 인해 내가 할 일은 무엇인지 순서대로 정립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쳇바퀴 속에서 그만 나오세요. 그래야 당신의 꿈과 행복 다 이룰 수 있습니다.